아, 가시 없는, 가시 없는 두릅입니다. 가시 없는 두릅, 가시 없는 두릅 한번 보시겠습니다. 예, 지금 성장한 가시 크기는 지금 아주 틈 요렇게 보시면 이 줄기에 가시가 없습니다. 가시가, 네, 이렇게 가시가 없습니다. 네, 가시가 없고, 자, 조성된 이 위에 요, 요 부분들, 요, 요 지금 보시는 부분을 어, 우리가 여름에 수확하는 하순이라 그러죠. 맨 위에 올라오는 부분을 수확을 하고, 요 부분이 어, 이제 지금 가을 구월인데요. 어, 조금 크면 어, 요 부분이 정화 부분으로 다 해서 어, 내년 봄에 두릅을 수확할 수 있는 부분이 되고요. 이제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요 맨 위에 부분, 위에 부분을 수확을 해서 주, 주기적으로 나물도 해 먹을 수가 있고요. 어, 이렇게 보면 지금 저희 그 작목반에 수확된, 예, 가시 없는, 가시 없는 두릅. 아주 최근에 또 이 가시가 없는 분들을 많이 찾고 있습니다. 이게 강원도에서 자란 거라 이 추위에 아주 강한 그런 그 가시 없는 두릅이 되겠습니다. 아, 어제 그 태풍 리니가 왔거든요. 이 리니가 와서 이 바람에 좀 이렇게 실는데, 뭐 하여간 이 줄기도 보시면 아주 뭐 상당히 큽니다. 네, 이렇게. 네. 자, 이제 필요하신 분들은 사전에 미리미리 예약을 하시면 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